일곱 빛깔 무지개 아름다운 하모니, 우리들도 하나 되어 하모니를 이뤄요. 빨주노초 파남보 다른 빛깔이지만 서로 마음 모아서 하모니를 이루죠. 우리들의 모습 모두가 다르지만 마음의 문 열고 한 마음 이루어요. 감싸주고 감싸주고 서로 아껴주네 아껴주네 무지갯빛 고운 하모니, 우리 함께 만들어요. 무지갯빛 하모니, 혼자서는 할 수 없어. 함께 꿈을 이뤄요. 너와 내가 손잡고 희망의 꿈 펼쳐요. 우리 모두 하나 되는 무지갯빛 하모니.
네, KBS 청주 어린이 합창단의 맑고 고운 목소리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생방송 지금 충북은 특집 시청자와 함께한 80년 진행을 맡은 양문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안지연입니다. 1945년에 개국한 KBS 청주방송총국이 올해로 개국한 지 벌써 80년이 됐습니다.
네.
80년간 한결같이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저희가 KBS 청주방송총국 80주년 생일을 맞아서 아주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일신여중고 내에 있는 탑동 양관 3호 앞인데요. 1920년 밀러 목사가 건립한 이곳은 KBS 청주방송총국의 첫 보금자리였다고 해요.
그쵸. 이곳 양관 3호에서 1945년부터 48년까지 3년간 KBS 청주가 라디오 방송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굉장히 의미 있는 곳에서 진행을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 특별한 곳에서 또 우리 지금 충북은의 아주 대표 리포터 두 분이 또 함께했습니다. 자, 이병철, 박지영 리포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뜻깊은 방송에 제가 빠지면 안 되죠. 충북의 유재석 이병철입니다. KBS 청주 총국 개국 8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청자와 80년을 동행한 오랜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KBS 청주방송 총국입니다. 광복 직전인 1945년 6월 청주시 탑동 양관에서 첫 라디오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978년 KBS 청주에서 텔레비전 방송이 처음으로 전파를 탔습니다.
소리 없이 나리는
이제 듣는 방송에서 보는 방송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사건 사고 현장까지 시청자들의 희로애락을 언제나 함께 해왔습니다. 80여 년간 지역 공영방송의 가치를 지켜내며 시청자와 함께 성장해온 KBS 청주. 앞으로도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KBS 청주 하면 행복했던 소녀 시절이 떠오른다는 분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와, 합창단 대선배님이라는 이야기만 주고 제가 왔거든요.
60년 더 된 것 같은데요. 제가 합창단 했던 것은.
KBS 청주 어린이 합창단 5기 유영선 님입니다.
오디션을 거쳐가지고 뽑았어요. 이렇게 하고 노래도 부르고 해서 <laughs> 그렇게 해서 뽑혔고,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도 와서 굉장히 열심히 노래 배우고 했던 기억이 나요.
1958년 창단된 KBS 청주 어린이 합창단은 6.25 전쟁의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은 시기 동요로 꿈과 희망을 심어줬는데요. 아, 지금 이 예쁜 소리가 들리네요. 좀 떨리세요? 어때요?
<laughs> 너무 예쁜 소리들이 나니까.
합창단 초기 단원이었던 유영선 선배님과 바로 지금 꿈과 희망을 노래하는 후배들이 만났습니다.
아름다운 노래 온 세상에 기쁨 되죠. 소리 맞추어
무려 60여 년 세월을 뛰어넘은 감동적인 만남인데요.
청주 어린이 합창단.
박수! 선생님, 우리 지금 막내 기수가 몇 기죠?
66기입니다.
66기. 우리 선배님은 5기.
와. <laughs> 동요가 세상에 많이 퍼진다는 거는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더 맑게 정화시키고 예쁘게 해주고 그런 것 아닌가 싶어요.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
공연할 때 제일 기억에 남는 무대가 어떤 무대였어요?
공연을요, 우리는 여러분들처럼 못했어요. 라디오니까. 그런데 방송국에서 무대를 따로 만들어줬어요.
옛날에 제일 좋았던 노래가 혹시 기억나세요?
그때 좋아했던 노래 섬집아기라는 동요가 있어요. 그 노래가 부르면 그렇게 슬퍼지기도 하고 엄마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기도 하고 그랬어요.
과거에서 현재 그리고 미래로 세대를 잇는 희망의 목소리가 KBS 청주 앞마당에 울려 퍼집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붉은 붉은 꽃대벌
KBS 청주 시청자 여러분들께 준비한 저희의 작은 선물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잘 봤습니다. KBS 청주 어린이 합창단 하면은 충북을 대표하는 어린이 합창단이잖아요.
희망의 꿈 펼쳐요. 우리 모두 하나 되는 무지갯빛 하모니, 무지갯빛 하모니 만들어요.